네, 오늘 아침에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의 말씀은 로마서 2장 17절에서 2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다 같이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유대인이라 칭하는 내가 율법을 의지하며 하나님을 자랑하며 율법의 교훈을 받아 하나님의 뜻을 알고 지극히 선한 것을 좋게 여기며 내가 율법에 있는 지식과 진리의 규모를 가진 자로서 소경의 길을 인도하는 자요 어두움에 있는 자의 빛이요 어리석은 자의 훈도요 어린아이의 선생이라고 스스로 믿으니 그러면 다른 사람을 가르치는 내가 내 자신을 가르치지 아니하느냐. 도적질하지 말라 반포하는 내가 도적질하느냐. 간음하지 말라 말하는 내가 간음하느냐. 우상을 가증히 여기는 내가 신사 물건을 도적질하느냐. 율법을 자랑하는 내가 율법을 범함으로 하나님을 욕되게 하느냐. 기록된 바와 같이 하나님의 이름이 너희로 인하여 이방인 중에서 모독을 받는도다. 성경을 해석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context입니다. 문맥이라고 제가 늘 말씀을 드렸는데요. 특별히 이 로마서는 매우 논증적인 서신서이기 때문에 이 논리적인 흐름을 잃어버리면 우리가 전체적인 큰 틀에서 볼 때 해석을 잘못하게 될 수 있는 그런 위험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강해하기 전에 다시 우리가 어디에 있는지 전체적인 문맥을 다시 한 말씀을 드립니다. 로마서 1장 1절 17절은 로마서의 서론에 해당하는 것이고 1장 18절에서부터 본론이 시작되는데 1장 18절부터 1장 32절까지는 사도 바울이 부도덕한 이방인들에 대하여 그들을 기소하고 있는 부분이 1장 18절에서 32절까지입니다. 그리고 2장 1절에서 2장 16절은 사도 바울이 누구를 소환하고 있느냐? 유대인들이다. 아니면 도덕적인 이방인들이다. 1장 18절 32절은 부도덕한 이방인들인데요. 이방인들 가운데서 다 부도덕한 사람만 있는 건 아니죠. 그렇기 때문에 2장 1절에서 16절은 도덕적인 이방인들이다라는 학계의 주장을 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유대인이냐 도덕적인 이방인들이냐. 그래서 저의 견해는 첫 번째 타겟은 유대인들이고 그리고 유대인들과 같이 이방인들이지만 다른 부도덕한 이방인들에 대해서 비난을 가하는 도덕적인 이방인들까지 포함해서 유대인과 도덕적 이방인들까지 포함해서 그들을 사도 바울이 기소하고 있는 부분이 2장 1절에서 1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저는 그런 견해를 가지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고 그 근거를 제가 말씀한 바가 있습니다. 2장 1절에서 3절을 보면 그러므로 남을 판단하는 사람아, 안스로포스라는 말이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남을 판단하는 사람아, 3절에 이런 일을 행하는 자를 판단하고 같은 일을 하는 사람아 라고 말하면서 사도 바울은 여기서 사람이라고 표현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유대인인지 도덕적 이방인인지 정확하게 규정하는 것은 사실은 어려워요. 그래서 둘 다를 포함하는 것이 돼 유대인을 주 타깃으로 한 것이다. 이렇게 저는 이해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17절부터 3장 8절까지는 이제 직접적으로 사도 바울이 칼날을 유대인들을 향하는 거예요. 2장 17절을 보십시오. 유대인이라 칭하는 내가 율법을 의지하며 하나님을 자랑하며 라고 말하면서 사도 바울이 이제 2장 1절 16절에 유대인을 기소하며 도덕적 이방인들을 향했는데 이제 분명하게 그 비난의 강도를 한층 높여서 유대인이라 칭하는 내가 라고 말하면서 그 칼끝을 유대인에게 직접적으로 지금 향하고 있는 그런 대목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바울은 지금 2장 1절 16절까지 어떻게 논증을 해왔냐면요. 2장 2절을 보십시오. 이런 일을 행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판단이 진리대로 되는 줄 우리가 아노라. 하나님의 판단은 진리대로 되는 것이다. 2장 5절을 보시면 다만 내 고집과 회개치 아니한 마음을 따라 진노의 날 곧 하나님의 의로우신 판단이 나타나는 그날에 임할 진노를 내가 네게 쌓는도다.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그 행한 대로 보응하시되. 하나님의 판단은 행한 대로 나타납니다. 그리고 2장 9절을 보시면 악을 행하는 각 사람의 영에게 환난과 곤고가 있으리니 첫째는 유대인에게 또한 헬라인에게며. 유대인들은 유대인이기 때문에 마지막 때에 환난과 곤고가 없다라고 생각한 거예요. 유대인이기 때문에. 그런데 어떻습니까? 각 사람에게 유대인이냐 이방인이냐에 따라서 환난과 곤고가 있고 없고가 결정되는 것이 아니라 각 사람의 행위에 따라 있게 될 것이다 라고 말했어요. 유대인들이 이 말 좋아하겠습니까? 싫어하겠습니까? 경기 일으키는 거죠. 그 다음에 사도 바울이 12절 보십시오. 무릇 율법 없이 범죄한 자는 또한 율법 없이 망하고 무릇 율법이 있고 범죄한 자는 율법으로 말미암아 심판을 받으리라. 율법을 가지고 있어도 심판받을 것이다 라고 사도 바울이 말했습니다. 그리고 13절에 하나님 앞에서는 율법을 듣는 자가 의인이 아니요 오직 율법을 행하는 자라 의롭다 하심을 얻으리니. 이런 일련의 말들이 유대인들에게 얼마나 자극적이었겠어요.
만약 우리가 유대인이라고 생각해 보십시오. 지금 피지배 민족이에요. 그렇죠. 계속 오랜 시간 동안 피지배 민족으로 고통을 받고 있었고 지금도 로마의 지배를 받고 있는 이런 상황에서 유대인이라는 정체성 하나 붙들고 지금 명맥을 이어가고 있는데 유대인이라는 게 아무 특권이 없다라고 사도 바울이 지금 아주 그냥 적나라하게 공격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유대인, 특별히 민족주의적인 유대인을 생각해 보십시오. 바울을 암살하고 싶을 정도의 충동을 느낄 거예요. 이건 사도 바울이 이런 말들을 한 건 이건 시한폭탄입니다. 이건 무시무시한 말을 사도 바울이 한 거예요. 그래서 예상되는 반발이 있지 않습니까? 그 반발에 대해서 사도 바울이 2장 17절부터 지금 뒤에 이어진 말에 반발하고 있는 유대인들에게 사도 바울이 역공을 가하는 응수하고 있는 대목이 그 뒤에 있는 내용이에요. 유대인들의 프라이드는 여러 가지가 있었습니다. 근데 유대인들의 프라이드는 대표적으로 두 가지예요. 하나님으로부터 계시로 율법을 받았다라는 게 유대인들의 프라이드 근간입니다. 두 번째, 하나님과 맺은 언약의 표시로 신체상의 할례를 가지고 있어요. 이게 두 가지가 유대인들의 프라이드 근간이에요. 이거를 공격하면 유대인들은 죽입니다. 이 두 가지는 유대인들에게 이건 확고부동한 거예요. 그런데 사도 바울이 그 두 가지를 가지고 있다고 해서 구원받는 게 아닙니다 라고 말했어요. 그래서 2장 17절에서 24절까지는 율법에 대하여 말을 하고 2장 25절에서 29절까지는 할례에 대해서 말을 하면서 율법을 가졌다고 구원받는 게 아니고 외면적 할례를 받았다고 구원을 받는 것이 아니라 내면적 할례를 받아야 하는 것입니다 라고 사도 바울이 말하면서 유대인이라는 혈통을 가지고 있다는 자체가 구원에 있어서 아무런 세이프티를 보장하는 것이 아닙니다 라고 사도 바울이 여기에서 역공을 가하고 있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 이래서 죽은 겁니다. 이거 이야기하다 죽은 거예요. 이건 목숨 걸고 얘기한 것이고 실제 목숨을 이것 때문에 잃은 거예요. 17절에서 20절까지의 말씀을 보시면 사도 바울이 유대인의 자기 과신을 공격해요. 성경 원어를 보시면 A라는 그 접속사로 이끌리는 문장입니다. A라는 접속사는 if라고 번역을 할 수 있는데요. 영어 번역도 if라고 번역을 하고 있어요. 유대인이라 칭하는 내가 율법을 의지하며 하나님을 자랑하며 율법의 교훈을 받아 하나님의 뜻을 알고 지극히 선한 것을 좋게 여기며 내가 율법에 있는 지식과 진리의 규모를 가진 자로서 소경의 길을 인도하는 자요, 어둠에 있는 자의 빛이요, 어리석은 자의 훈도요, 어린아이의 선생이라고 스스로 믿으면서, 이렇게 번역할 수 있는 거예요. 그렇게 스스로 믿으면서, if라고 번역을 한다면 그렇게 번역할 수 있겠죠. 그렇게 믿으면서, 스스로 믿으면서, 착각입니다. 착각이라는 것을 지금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게 믿으면서, 그 다음에 21절부터 24절까지 사도 바울이 역공을 가하고 있어요. 유대인들의 자기과신 8개를 지금 이야기를 했습니다. 첫 번째가 유대인이라 칭하는 내가, 유대인이라는 이름에 대해서 이 사람들은 자부심을 가지고 있었어요. 율법을 의지하며, 두 번째 하나님을 자랑하며, 이렇게 해서 쭉 내려서 8가지를 유대인들이 자랑한 것입니다. 이에 대해서 사도 바울이 그 뒤에 21절부터 이어지는 말씀, 23절까지의 말씀 보세요. 다른 사람을 가르치는 내가 내 자신을 가르치지 아니하느냐? 첫 번째 질문입니다. 도적질 말라 반포하는 내가 도적질 하느냐? 두 번째 질문입니다. 간음하지 말라 말하는 내가 간음하느냐? 세 번째 질문입니다. 우상을 가증히 여기는 내가 신사 물건을 도적질하느냐? 네 번째 질문입니다. 율법을 자랑하는 내가 율법을 범함으로 하나님을 욕되게 하느냐? 다섯 번째 질문이에요. 이것을 문법적으로 수사 의문문이라고 합니다. 이것은 질문이 아니에요. 정죄하는 겁니다. 이건 대답을 원하는 질문이 아니에요. 정죄하는 거죠. 그만큼 날카롭게 비난을 하는 것을 이렇게 질문의 형식을 통해서 수사 의문문으로 비난하는 거예요. 첫 번째 비난이 뭡니까? 다른 사람을 가르치는 내가 내 자신을 가르치지 아니하느냐. 일반적인 질문이에요. 일반적인 질문. 가르치면서 자기는 실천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도적질 말라 반판하는 내가 도적질하느냐. 간음하지 말라 말하는 내가 간음하느냐. 우상을 가증히 여기는 내가 신사물건을 도적질하느냐. 이거는 특정한 범죄에 대해서 specific한 sins에 대해서 사도 바울이 세 가지를 질문했고요. 그 다음에 다시 율법을 자랑하는 내가 율법을 범함으로 하나님을 욕되게 하느냐. 다시 말하면서 일반적인 이야기로 다시 돌아옵니다.
이것을 다른 말로 간단히 말하면 hypocrisy, 위선이에요. 유대인들의 문제는 위선입니다. 다른 사람을 가리키면서 자기가 하지 않는 거예요. 위선이란 말이, hypocrisy란 말이 이게 그리스 로마 그 문화에서는 hypocrisy가 어디에서 유래하는 거냐면요. 제가 몇 차례 말씀드렸지만 한국에서 신파극이 있으면 변사가 따로 있고 액팅하는 사람이 있잖아요. 이스일과 심순애 쭉 등장하면서 말이죠. 변사가 뒤에 있고 안에 액팅하는 사람이 따로 있잖아요. 말하는 사람 따로 있고 액팅하는 사람 따로 있어요. 이게 hypocrisy의 말의 유래예요. 말 따로 행동 따로. 이게 위선입니다. 가르치는 내가 너는 가르치지 않느냐. 간음하지 말라 말하는 내가 간음하느냐. 이게 위선입니다. 우리 안에 있는 위선을 볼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가장 위선의 죄를 범하기 쉬운 사람이 목사입니다. 가르칠 때마다 사실상은 두려운 일이 아닐 수 없어요. 정말 두려운 일입니다. 위선이 하나님의 이름을 모독하는 겁니다. 위선이 하나님을 모독해요. 도덕적 위선이 하나님을 모독합니다. 이것을 우리가 깊이 생각해야 됩니다. 마태복음 23장 13절에서 36절에 예수님께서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의 위선에 대하여 혹독하게 7가지 말로 예수님께서 그들을 비난하셨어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은 율법을 가리키던 사람들이었고 당대 스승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들을 뭐라고 비난하시냐면 지옥을 준비하는 자들이라고 말했어요. 지옥을 준비하는 자들. 마태복음 23장 13절을 보시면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야. 너희는 천국문을 사람들 앞에서 닫고 너희도 들어가지 않고 들어가려 하는 자도 들어가지 못하게 하는도다. 천국문을 닫는다고 말했어요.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이것을 우리에게 적용한다면요, 천국문을 오히려 닫는 목사가 있을 수 있다는 겁니다. 천국문을 오히려 닫는 교회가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없다고 얘기할 수 있겠어요? 강대상에서 십자가의 복음이 아니라 Health and Wealth Gospel, Prosperity Gospel, 번영신학을 얘기하는 목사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듣기 좋은 말들, 신본주의가 아니라 인본주의 말하는 목사들 얼마나 많이 있어요. 저는 제가 이거 함부로 비난하고 비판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에 대한 비난과 비판이 아니에요. 복음을 변질시키는 것에 대해서 우리 단호하게 비판해야 됩니다. 이건 천국문을 닫는 거예요. 이럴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경계해야 됩니다. 정말로. 정말 두렵지 않을 수 없어요. 이 당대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보다 우리가 낫다고 얘기할 수 있겠는가? 저는 역설적으로 해요. 이때 바리새인들을 지금 예수님께 회칠한 무덤이라고 엄청난 비난을 받았지만 이때 바리새인들이 사실은 이 사람들 그렇게 만만한 사람들 아닙니다. 대단한 사람들이에요. 대단한 수준에 있던 사람들이에요. 근데 이 사람들은 먼저 율법주의에 빠졌기 때문에 문제죠. 그럼 요즘에 교회 안에서 벌어지는 종교적 위선을 따지면 차라리 율법주의가 낫다는 생각이 들 정도예요. 요즘은 대놓고 도덕적 위선을 벌이지 않습니까? 뻔뻔하고 파렴치하지 않습니까? 천국문을 닫고 있다고 주님께서 얘기하셨어요. 이럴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항상 경계하실 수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걸 우리가 분별할 수 있어야 돼요. 말씀을 말씀대로 정말 잘 가르쳐야 되는 것은 거짓 교사와 거짓 예언자들로부터 여러분 자기 자신 지킬 수 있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항상 말씀, 메시지를 가지고 메신저를 판단하세요. 이게 중요한 겁니다. 아무리 어떤 사람이 도덕적으로 성품이나 사회적인 위치가 아무리 높아도 메신저가 wrong 메시지를 전달하면 안 되는 거예요. 끌어내려야 됩니다. 제가 조금 이렇게 극단적인 언어를 쓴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안 되는 거예요. 다른 복음은 없나니 우리나 서로 천사라 할지라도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가 있을지어다. 이게 사도 바울의 말이에요. 메시지 가지고 메신저 판단하셔야 되는데 성도 여러분, 메시지를 제대로 알고 계십니까? 이 시대가 워낙 거짓 가르침이 횡행하고 범람하고 있기 때문에 정말 wrong teaching에 대해서 우리가 분별력을 키워야 돼요. 그 말씀에 대해서 명확하게 우리가 알지 못하면 닫힌 천국문을 닫고 있는 wrong teacher에게 휘둘립니다. 마태복음 23장 14절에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는 교인 하나를 얻기 위하여 바다와 육지를 두루 다니다가 생기며 너희보다 배나 더 지옥 자식이 되게 하는도다. 교인 하나를 얻기 위해 바다와 육지를 두루 다녀요. 잘못된 열심이죠. 잘못된 열심으로 교인 하나를 얻는데 지옥 자식이 되게 한대요.
잘못된 열심이 복을 나누는 것이 아니라 저주를 나눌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깨달아야 됩니다. 복을 나누는 게 아니라 저주를 나눌 수 있어요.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23장 27절 28절에 바리새인들이여 회칠한 무덤 같으니 겉으로는 아름답게 보이나 그 안에는 죽은 사람의 뼈와 모든 더러운 것이 가득하도다. 이와 같이 너희는 겉으로는 사람에게 옳게 보이되 안으로는 외식과 불법이 가득하도다. 예수님께서 이 바리새인들의 외식을 비판하실 때 이 말들은요, 이건 날선 칼이에요. 이렇게 얼마나 이게 예수님이 이래서 죽으셨잖아요. 예전 정권에 신정화라는 사람이 학력 위조한 일들이 있었고 한국에 학력 위조한 일들 엄청 많습니다. 목회자들도 뒤져보면 학력 위조한 사람들 엄청 많아요. 그리고 한국에서 꽤나 간증하고 다녔던 아주 유명한 탤런트도 학력 위조한 거 드러나가지고 망신 톡톡이 당했잖아요. 그런데 이 신정화라는 사람이 예일대학에서 박사를 받았다고 해가지고 굉장히 떴지 않습니까? 한국 사회에서 문화정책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감당하고 아주 촉망받던 사람이었어요. 그리고 외모도 이쁘장해가지고 사람들 한국은 왜 그런 걸 이렇게 따지는지 모르겠는데 그러니까 그런 게 다 플러스가 돼가지고 있었는데 이 사람이 학생들한테 시험 문제를 냈는데 시험 문제가 뭐였냐면 Who are you? 네가 누구냐에 대해서 쓰라는 시험 문제였대. Who are you? 도대체 이 신정아 씨는 Who are you? 그 사람 누구야 도대체? 자기가 누군지를 자기가 봐야 되는데 역설적으로 그건 다 위장하고서 학생들에게 대단한 무슨 예술적인 질문이 철학적 질문이 되는 것처럼 Who are you라고 이 신정아 씨가 묻고 있단 말이죠. 가짜가 진짜 행세를 합니다. 가짜가 진짜 행세를 해요. 여러분, 가짜 메시지가 진짜 메시지보다 더 사람들이 환호해요. 가짜 교사가 진짜 교사보다 더 인정받고 세상에서 높여져요. TV에 나오는 evangelist 한번 보세요. 역설적으로 거짓 메시지 사람들이 더 환호합니다. 그런 얘기 있잖아요. 요즘에 한국에 히든싱어라는 그 프로그램이 있어요. 참 재밌는 프로그램인데요. 진짜 가수를 모창하는 모창 가수가 진짜 가수만큼 잘하고 오히려 더 잘하는. 그리고 예전에 찰리 채플린이 어느 지역을 순회하다가 그 찰리 채플린 이렇게 흉내내는 대회 나갔다 진짜 채플린이 몇 등 했다고 그러죠? 1등 못했어요. 3등인가 했대요. 진짜가 3등이 되는, 역설적으로. 가짜가 진짜 행세를 많이 해요.
가짜 목사도 많이 있고 가짜 선생도 많이 있어요. 그것을 항상 우리가, 그리고 가짜 그리스도인들 많이 있습니다. 그것을 항상 경계하실 수 있는 여러분과 제가 될 수 간절히 바랍니다. 제가 가짜로 전락해서는 안 될 것이고 성도님들께서 가짜가 돼서는 안 될 것입니다. 진짜 되실 수 있게 주님을 간절히 축원합니다. 마하트마 간디의 가르침이나 그의 일화는 여러모로 이렇게 생각할 부분들이 있는 것 같아요. 이 사람은 그리스도인 아니죠. 근데 그리스도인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이 정도의 도덕성을 가지고 있었다는 것은 우리가 많은 것도 생각하게 합니다. 간디에게 어떤 여인이 자기 아들을 데리고 왔어요. 문제가 뭐냐면 아들이 사탕을 너무 많이 먹으니 이 아이가 사탕을 좀 그만 먹을 수 있도록 좀 한 말씀 해주십시오. 간디같이 훌륭한 분이 얘기하면 내 아들이 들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그래서 잔뜩 기대를 하고 갔는데 이 간디가 아무 얘기를 안 하고서 일주일 뒤에 다시 오십시오 라고 한 거예요. 그래서 간디 정도 되는 사람이 일주일 뒤에 다시 오라고 했으니 와, 엄청난 이야기를 하겠구나 라고 기대를 하고 갔는데 간디가 일주일 뒤에 뭐라고 말하냐면 얘야, 사탕을 먹는 것은 몸에 해로우니 먹지 않도록 해라. 이렇게 평범하게 이야기를 한 거예요. 너무나 평범하게. 그건 누구나가 다 하는 말이잖아요. 간디가 그 얘기하기 위해서 일주일을 뒤에 오라고 그랬어요. 여인이 뭔가가 좀 이렇게 어리둥절한 마음으로 간디에게 물었어요. 선생님, 별다른 얘기도 아닌데 왜 일주일을 기다리게 하셨습니까? 그런 이야기라면 일주일 전에 해도 되지 않았겠습니까? 그러자 간디가 이렇게 말했다는 거예요. 나도 실은 그동안 사탕을 많이 먹고 있었답니다. 그러다가 일주 전에 나도 사탕을 끊었지요. 간디는 옳은 가르침이라고 해서 자기가 행하고 있지 않으면서 사탕을 먹지 말라고 하는 작은 가르침이라고 하더라도 자기가 먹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먹지 말라고 가르칠 수 없어서 자기도 사탕을 먹지 않고 끊은 다음에 이 아이에게 너도 사탕을 먹지 않도록 해라 라고 가르쳤다는 거예요. 이런 이야기들을 제가 secondary source를 통해서 이렇게 봤기 때문에 이게 실제 상황인지 아닌지 이런 부분들은 이 진정성에 대해서는 좀 재고할 부분이 있지만 저는 이 이야기는 굉장히 의미가 있는 말이라고 생각해요. 아무리 간단한 이야기를 할지라도 그것을 가리킬 때 내가 행하고 있지 않으면 가리키지 않는 거죠.
이렇게 엄격할 수가 있겠습니까? 정말 어렵죠. 더군다나 일주일에 설교를 한 10차례씩 해야 되는 저와 같은 사람한테는 정말 두려운 일이 아닐 수가 없어요. 제가 설교하는 일들 가운데 제가 실천을 그만큼 하지 못하는 일들이 부지기수죠. 그러니 제가 <laughs> 설교하는 게 쉽겠습니까? 어렵겠습니까? 설교를 준비하는 게 어려운 부분이 있다면 설교대로 살지 못하는 어려움이 있어요. 이게 정말 두려운 일입니다. 이 갭을 줄여야겠죠. 저에게도 이게 항상 숙제고, 제가 써내려가는 저의 정말 필생의 설교문이 있다면 제 삶 자체라고 생각을 해요. 이 간극을 줄이지 못하면 제가 하나님 앞에서 제가 어떤 책망을 받게 될까요? 정말 천국문을 닫는 목사가 안 될 수 있게 간절히 소원합니다. 신데렐라 그리스도인이 안 되실 수 있게 될 간절히 바랍니다. 신데렐라는 요술의 힘을 빌어가지고 유리구두 신고 황금마차를 타고 왕궁에 가서 왕자와 춤을 춰요. 12시 땡 치면 마차가 호박으로 바뀌게 되고, 말들은 새양쥐가 되고, 연회복은 누더기가 되고, 유리구두는 헌신발이 돼버려요. 우리가 예배당에서 땡 하고 끝나면 다시 우리는 다시 모든 일들이 다 누더기처럼 바뀌게 되는 거예요. 신데렐라 그리스도인 너무 많아요. 신데렐라 놀이를 교회에서 하고 있다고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이름이 모독을 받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린 신데렐라 그리스도인이 돼서 안 될 것입니다. 우리 교회의 7가지 핵심 가치 중에 첫 번째가 뭐예요? 성전 예배에 성공하고 생활 예배에 성공하자는 거예요. 생활 예배에 성공하는 게 초점입니다. 제가 거기에서 7가지 그 핵심 중에서 첫 번째 강조점은 사실은 생활 예배에 있는 거예요. 생활 예배. 교회에 다양한 신앙적인 배경을 가진 성도들이 오세요. 그럼 예배 형식은 이렇고 이렇고 찬양은 이랬으면 좋겠고 저랬으면 좋겠고 그런 얘기들 많으세요. 필요한 얘기예요. 그리고 여러 가지 갖춰가야 되겠죠. 그런데 핵심은요, 그게 아니에요. 핵심은 생활이 예배가 되는 데 있는 것입니다. 그게 안 되면 어떠한 찬양을 드리면 뭐하고, 여러분 예언자들이 그 이스라엘이 멸망하기 전에 여러분 그 단과 베델에서도 얼마나 교회 음악이 활성화되고 얼마나 아름다운 시로 하나님을 찬양했는지 몰라요. 그건 가증한 겁니다. 어떤 음악을 해도 가증한 예배가 될 수가 있어요. 왜요? 생활이 예배가 되지 못하면 가증한 예배가 되는 것입니다. 정말 초점이 뭔지를 우리가 알아야 돼요. 신데렐라 그리스도인이 아니고 성전 안과 성전 밖의 삶이 일관성을 갖기 위해서 부단하게 힘쓰신 여러분과 제가 될 수 있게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이 위선적인 모습들을 벗어버리고 연기 그만하고, 그리고 우리가 일관되게 예배하는 모습과 우리의 생활이 일관될 수 있다면 우리의 삶을 통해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게 될 것이고, 그리고 이 땅에 분명하게 변화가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